답답한 마음에 집으로 돌아와 술잔을 기울이는 헤라. 그러자 남편 수표도 와서 앉는데,
나도 한 잔 주라.
그런데
이영 엄마.
이영 아빠.
뭔가 할 말이 있어 보이는 수표.
말해, 뭔데?
그러면 동시에 말하기 할까?
그래.
나 회사 관뒀어.
나 회사 못 다니겠어.
알고 보니 수표가 회사를 관둔 것이었지요.
회사, 회사를 관두다니 그게... 당신 미쳤어? 가서 사표 물러달라고 해. 사표 수리되기 전에.
심지어 그가 원한 것도 아니었는데
관둔 거 아니거든? 잘린 거지.
뭐?
아, 열심히 버텼어. 근데 뭐 안 되는 걸 어쩌라고. 그렇게 힘들게 버틴 회사 나오고 싶어서 나왔겠냐?
그 말에 헤라는 인턴을 관두겠다는 말을 제대로 꺼내지도 못하죠.
회사에서 작정하고 자르겠다는데 어떻게 버티냐.
이에 헤라는 할 수 없이 출근을 하지만 오늘도 딱히 할 일은 없었는데요.
선배님, 괜찮으세요?
그 모습을 본 금과장은 아까 지원과 나누었던 대화를 떠올리는데,
고혜라 씨를 제 휴직 대체자로 생각해도 될까요?
그러자 지원은 금과장에게 판단을 넘겼고,
직접 일 시켜보면서 판단해보는 거 어때?
고혜라 씨, 품평회 해보셨죠?
네, 그럼요.
이에 금과장은 헤라에게 일을 시켜보기로 하죠.
준비한 자료들 주면 품평회 세팅 혼자 할 수 있겠어요?
네, 해볼게요.
평가단 참석 확인 연락 돌리고 설문지 준비해 주세요.
네네.
그 덕에 재취업 후 처음으로 일다운 일을 해보는 헤라.
이럴 때 한 사람 몫 제대로 하자. 이게 얼마 만에 해보는 품평회 준비야. 실적으로 보여주면 살아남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너무 오랜만에 해보는 일이라 버퍼링이 심하게 걸리는데,
왜 이러지? 옛날엔 밥 먹듯이 했던 게 품평회인데. 아이씨, 물어보기도 쪽팔리고.
아니, 모르면 물어보시지. 아, 모르시겠어요?
결국 그녀는 저녁까지 야근을 해야 했지요. 그때
늦게까지 혼자 열심히 하네?
혼자 있는 그녀를 본 지원이 술자리를 제안하는데요.
마무리하고 술 한잔 할까?
어,
하지만 이 역시 헤라에게는 업무의 연장이었지요.
고생했어.
어, 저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어떻게 돼? 아, 물론 열심히 할 거지만 그래도 만약에라는 게 있으니까.
우리 약속도 어떤 일이 되겠지? 해내기만 하면 네가 있던 과장 자리 다시 되찾게 해줄게.
이렇게 지원이 퇴사작전에 집착하자 문득 이유가 궁금해진 헤라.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 물어봐도 돼?
내가 원하는 팀을 만들고 싶어서.
그러자 지원이 차가운 얼굴로 대답을 하는데,
원하는 팀?
임신이나 육아 같은 개인적인 이유 내세워서 제대로 일 안 하는 사람들 때문에 일에 올인하는 다른 여자들까지 욕먹는 거 정말 지긋지긋해.
헤라는 그런 지원이 낯설었고,
다른, 다른 사람 같다, 너.
내가?
어, 아니, 변해야지. 그 자리까지 올라가려면 변하는 게 당연하지.
이에 지원은 잠시 옛 생각에 잠기죠.
어제 애기 열이 안 떨어져서요. 그 응급실에서 밤을 새는.
사실 칠 년 전에도 회사에는 워킹맘이 있었고,
뭐하러 아득바득 회사에는 기어 나오는지 원.
당시 헤라는 개인적인 사정에 휘둘리는 그녀들을 이해하지 못했었는데요.
부장님 말씀 잘 생각해봐. 집에서 애나 키우라는 말.
저기 고과장,
정대리 같은 사람들 때문에 죽기 살기로 일만 하는 나 같은 워킹맘들까지 싸잡아서 욕먹는 거 나도 더 이상은 못 참아.
너무 신경 쓰지 마.
그 당시 지원은 지금과 달리 늘 그녀들의 편이었죠.
보고서 진행 어디까지 됐어? 내가 도와줄게.
그러더니 헤라에게도 한마디 하는 지원.
가뜩이나 정대리 힘든데 꼭 그렇게까지 말해야겠어?
어, 해야겠어. 너도 적당히 좀 해. 그래봤자 고마워하긴커녕 이용만 당할 테니까.
같이 일하는 동료끼리 서로 힘들 땐 도와주면서 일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지원은 출세를 쫓기 시작했고,
최 과장이 원래 담배 폈나?
이번 인사정보 뭐 좀 들은 거 있으세요?
소통 능력이나 리더십이 이런 건데 그러니까.
그 덕에 지금은 누가 봐도 성공한 커리어 우먼이었지요. 반면 워킹맘인 금과장은 다음날 아침부터 정신이 없었는데요.
엄마가 여덟 시 반에 알람 울리게 해놨거든?
삐삐 소리 나면 현관문 꼭 닫고 학교 가기.
우리 준이 다 컸네.
그렇게 아들만 혼자 두고 나오는데도
안녕하십니까.
결국 지각을 면치 못한 금과장.
오늘 금과장 박주임 제품 품평회 하는 날이지?
네.
기대할게.
그래도 정신을 붙잡고 신제품 품평회를 준비하는데, 잠시 후 품평회가 시작되고 곧바로 신제품을 살펴보는 평가단.
준비 다 됐습니다.
초등학생 정도의 아이도 쉽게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을 수 있는 간편 덮밥입니다. 그 밥...
함께 준비한 헤라도 이 일이 잘 되길 기원하고 있었지요.
이 정도는 간편해야 간편식이지. 대박나라.
그렇게 준비한 대로 시식까지 이어지지만 평가단의 평가는 그리 좋지 않았는데요.
기존 제품들에 비해 경쟁력이 부족하고 평범하다고.
모니터 의견이 뭐 정확하네. 점수도 애매하고 컨셉도 애매하고 그러네. 응?
그러자 금과장은 주눅이 들어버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수정해 보겠습니다.
응.
이에 지원은
고혜라 씨가 같이 해보지?
네?
헤라를 이 일에 투입시키죠.
새로운 시각으로 보면 보일 수도 있는 거니까 고혜라 씨가 도움이 좀 돼줘봐.
네.
사실 헤라는 금과장의 기획 상품이 나쁘지 않았는데요.
금 과장님께 더 좋던데. 나 진짜 감 떨어졌나?
그때 금과장이 나오자 위로의 말을 전하는 헤라.
과장님 괜찮으세요?
네.
기획이라는 게 원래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대박 날 것 같은데 잠잠한 것도 있고 평범한 그렇잖아요.
하지만
그렇게 잘 알면 업무 적응부터 하세요.
금과장의 반응은 삐딱하기만 했죠.
일단 각자 집에서 수정 방향 생각해보는 걸로 해요.
그러나 다음 날이 되어서도 금과장은 계속 저기압이었는데요.
패키지 점수가 약하니까 디자인을 새로 해봐야 될 것 같고. 아, 뭐 좀 있어요?
이에 고민하던 헤라는 조심스레 의견을 말해보는데
컨셉을 바꾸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컨셉이요?
네. 아, 그동안 과장님이 만드신 제품들 보니까 주로 애들을 위한 제품이 많더라고요.
어린 자녀가 아닌 워킹맘을 겨냥해보자고 말하는 헤라.
아, 물론 이제 그 왜 엄마들이 애들 밥 잘 못 챙겨 먹는 건 엄청 신경 쓰면서 자기들 밥 못 챙겨 먹는 건 신경 안 쓰잖아요. 애들 밥은 엄마가 챙기고 일하는 엄마 밥은 마켓하우스가 챙긴다. 뭐 이런 식으로 컨셉 방향을 바꿔보면
그 말에 금과장도 정신이 번쩍 들었죠.
별로죠. <laughs>
아, 아니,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요?
그런데
어? 코피!
네?
사실 이 아이디어는 헤라가 밤새 고민한 결과였는데요.
이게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룻밤 샌 거 금방 티가 나네요. 아, 저 화장실 좀.
괜찮네.
그 덕에 지원의 결제까지 무난하게 받은 금과장.
최근 금과장 기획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
수정기획안 통과됐어요.
어, 정말요? 어, 나...
구헤라 씨 아이디어 덕분이에요.
그녀는 이제 헤라를 다시 보게 되었고
소 과장님 말이 맞네요.
네?
일 잘하고 좋아하던 분이라고.
아, 아니, 다 옛날 일인데요, 뭐.
그럴수록 자신의 상황은 더 답답하게만 느껴졌죠.
전 이제 일 생각만 하면 압박이고 가슴이 턱 막히는데.
그 모습에 헤라는 금과장이 마음에 걸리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우연히 만난 지원은 금과장 퇴사작전에 대해 계속 압박을 하는데
지금이 적기겠지?
어?
금과장 일도 잘 처리할 거라 믿어.
이에 갈등을 하던 헤라는
아, 안 하고 싶어.
그 순간
맞다! 안 하면 되지.
한 가지 좋은 생각을 떠올리죠.
뭐라, 뭐라네?
나도 살고 금과장도 사는 방법.
그건 바로 금과장이 휴직 없이 일하도록 설득하는 것이었는데요.
나도 살고 금과장도 사는 방법. 휴직을 안 하면 미션 자체가 없어지잖아.
그런데 같은 시각 지원을 찾아간 금과장은
앞당기고 싶습니다.
오히려 휴직을 앞당겨버리죠.
삼 개월 뒤에 내기로 했던 제 육아휴직 다음 달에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곧바로 팀원들에게 알리는데요.
육아휴직이라니?
삼 개월 뒤쯤에 쓰기로 미리 얘기해놨던 건데 사정이 생겨서 땡기게 됐어요.
아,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 얼마나 쉬는 건데?
일 년이요.
그러자 한숨부터 쉬는 팀원들.
어.
아, 이 대리님 공석도 아직 안 메꿔졌는데.
다들 미안해요. 업무에 지장 없게 마무리 잘 할게요.
당황스럽긴 헤라도 마찬가지인데.
휴직을 말려야겠다고 생각한 타이밍에 휴직을 땡긴다는 선전포고라니.
그때
잠깐 주차장에서 보자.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
헤라를 불러낸 지원.
왔어?
어, 금과장 얘기하려는 거지? 휴직 얘기 들었어.
그녀는 이번 일로 퇴직 작전을 더 서두를 생각이었지요.
나한테도 얘기했네. 그게 참 책임감이라. 차라리 잘 됐어. 우리 계획 더 빨리 진행할 수 있게 된 거라고 생각하자.
어.
그 말에 헤라는 한 가지 부탁을 하는데.
저 지연아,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부탁?
이대리랑 다르게 금과장은 곁을 잘 안 주더라고. 내가 금과장이랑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게 업무적으로 붙여줬으면 좋겠어.
그날 저녁.
아, 빨리 친해져야 휴직을 말리든 뭐든 할 텐데.
퇴근길에 동네 엄마들을 마주친 헤라.
이영 엄마.
나 서운해. 응? 아니, 요즘에 단톡방이 왜 이렇게 잠잠한가 했더니 나만 빼고 만난 거야?
이영 엄마 저 일하니까 바쁠까 봐 연락 못했지.
맞아.
사실 그들도 한때 다들 워킹맘이었는데요.
일은 어때?
할만해? 간만에 일하니까 좋지?
뭐 좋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
나는 다시 일할 생각도 못 하겠는데.
<laughs> 맞아 맞아. 아유, 그러니까 이렇게 쭉 쉴 줄 알았으면 그때 육아휴직 쓰는 게 아니었어.
자기 육아휴직 썼었어?
썼는데 복귀를 못했지.
이에 그들에게 금과장 얘기를 꺼내보는 헤라.
나 회사에 육아휴직 쓴다는 사람이 있는데.
음, 말려 말려. 절대 말려.
그게 그 사람한테 도움이 되는 거겠지?
아유, 당연하지.
그럼.
그 말에 헤라는 본격적으로 금과장의 휴직을 말리기로 하죠. 그리고 다음날 오늘도 지각을 한 금과장.
늦어서 죄송해요.
금과장, 휴직하는 날까지 어, 이렇게 계속 늦어. 일관적으로. 어.
죄송해요.
게다가 오늘은 속옷도 빼먹고 왔는데.
감사해요.
아, 아니에요. 저도 가끔 깜빡해요.
조끼를 빌려주는 김에 휴직을 말려보는 헤라.
애가 초일이라고 하셨죠. 아, 진짜 너무 힘드실 때네요. 어, 휴직을 그래서 쓰시는 거예요? 아, 근데 지금 쓰기 너무 아까운데.
하지만 금과장은
옷은 드라이해서 드릴게요.
대뜸 선을 그어버리죠.
그런데 잠시 후.
어, 실장님! 미팅 가십니까? 고생이 많으십니다, 실장님.
오늘 하루 종일 외부 미팅이 좀 많네. 어, 다들 보고사항 있으면 보내주고.
아, 걱정 마십시오. 제가 싹 정리해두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지원 덕에 헤라는 금과장과 한 팀이 되는데요.
저기 금과장, 어제 기획안 제출한 제품 말이야. 고헤라 씨랑 같이 해봐.
네, 알겠습니다.
이 기회에 다시 한번 금과장에게 다가가는 헤라.
저기 과장님, 오늘 별일 없으시면 같이 점심 식사 어떠세요?
하지만 이번에도 금과장은 곁을 내주지 않았고,
점심시간에 제가 은행 일을 좀 봐야 돼서.
아, 네. 하, 곁을 안 주네 진짜.
그렇게 대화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자
그 사람 어떻게 됐어? 육아휴직 쓴다던.
헤라는 육아휴직을 해봤다는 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아, 내가 말 슬쩍 꺼내봤는데 아니 그냥 사적인 얘기는 아예 못하게 그냥 선을 딱 긋더라고.
그러자 육아휴직을 앞둔 엄마의 마음에 대해 소상히 알려주는 그녀.
지금 감정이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어가지고 예민할 거야. 내가 겪어봐서 잘 알지. 불안했다, 우울했다, 짜증났다. 감정 변화의 단계가 있거든.
그 말대로 금과장은 며칠 사이에 급격한 감정의 변화를 보여주었죠.
정을 떼면 그만인 퇴사와 달리 돌아와야 한다는 불안과 일 단계 수용, 이미 결정한 휴직, 이게 최선이라고 스스로 받아들이는 단계로서 다시 돌아올 것을 생각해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어진다.
즉, 맘 편히 받아들이는 것 같다가도
하면서 뭘 이렇게 빨리 정리했대?
미리미리 준비해둬야 제가 휴직하고도 남은 팀원들한테 피해 안 끼치죠.
갑자기 불안해하기도 하고
이 단계 불안.
남은 한 달 마무리만 잘하게 좀 도와달랬잖아. 이대로 민폐만 끼치는 사람으로 마무리하면 내가 돌아오길 누가 기다려?
휴직이 끝나고 돌아올 자리가 없어지면 어쩌나 불안하고 초조해서 예민해지는 단계.
복직 걱정에 울기도 했는데요.
임 과장 지금? 울어?
후 삼 단계 우울이 찾아온다.
어? 나 왜 이러죠?
이게 나의 마지막 직장 생활이 될 수도 있다.
어, 나 미쳤나 봐요.
이대로 나는 끝이다 라는 생각이 밀려오는 단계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또 위생 상태가 좋지 않네요.
함께 공장 점검을 나간 두 사람.
한 번만 더 경고받으시면 계약 해지될 수 있는 거 아시죠?
금과장은 원칙에 따라 점검을 하는데
내가 바로 치울 테니까 오늘은 그냥 못 본 척 좀 하고 넘어가줘.
안 됩니다.
아, 금과장.
제가 휴식 예정이라 다음 점검에는 못 나오지만 계약 해지 안 당하시려면 잘 준비하세요.
그 말에 공장장은 그녀가 곧 관둘 거라고 생각하죠.
뭐야? 어차피 관둘 사람이.
그러자 헤라가 한마디 하는데요.
관두는 게 아니라 휴직이라고요. 그리고 계속 그렇게 위생에 대한 개념 없이 공장 돌리실 거면 식품 사업 하지 마세요.
이어 조심스레 위로를 전하는 헤라.
아까 공장장님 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휴직 그거 다 사람마다 이유가 있어서 쓰는 건데 사람들이 참.
그런데
저기요, 고혜라 씨.
금과장은 도리어 화를 내죠.
아, 며칠 전부터 저한테 계속 휴직 운운하면서 공감해주는 척 위로하는 척 이러는 거 다 가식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녀는 헤라가 곧 자기 자리를 차지할 거라고
저는
볼 사람 고혜라 씨잖아요.
생각하고 있었던 건데요.
아, 아니 저는
제가 자리 비우면 제일 덕볼 사람 고혜라 씨잖아요.
예?
저는 실장님한테 제 대체자 고혜라 씨냐고 물어봤어요. 저한테 판단해보라고 하셨고 제 기획안 수정 방향 잡는 거 보고 그래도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괜한 오지랖 그만 부리시고 기회 왔을 때 잡아요.
저는
그때
그 전화 좀.
변명할 새도 없이 전화를 받은 헤라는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이영이가 또 학원을 안 갔어요?
선생님 얘기에 깜짝 놀라는데요.
예? 어, 어디요? 아,
애한테 무슨 일 있어요?
이에 곧바로 딸 이영이 있다는 곳으로 달려가는 헤라. 그곳은 술집이 즐비한 번화가의 구석에 있는 타투샵이었는데요. 그 순간 으슥한 분위기에 괜히 겁을 먹은 헤라. 그녀는 이영이 타투를 하는 줄 알고
이런 미친!
일단 등짝부터 때리는데,
누, 누, 누구세요?
아줌마는 누군데요?
어, 아, 미, 미안합니다. 아니, 엄마?
하지만
콩이야!
사실 이영은 타투를 하러 온 게 아니라 배우러 온 것이었지요.
아, 아, 좀 놔!
너 제정신이야? 뭐 타투를 배워?
어, 나 타투이스트 될 거야.
어.
그 말에 크게 화를 내는 헤라.
너 중학생이야. 야, 공영. 중이병도 정도껏이지.
맨날 내가 뭐만 하면 중이병이래.
그러나 이영도 할 말이 없는 건 아니었는데요.
아, 엄마가 나한테 관심이 없던 거지.
야, 엄마가 너한테 관심이 왜 없어?
엄마 내가 뭐 하고 싶은지 진지하게 한 번이라도 물어본 적 있어? 내가 타투이스트 왜 하고 싶어 하는지도 모르면서.
어? 그 잘난 이유 한번 들어나 보자. 뭐, 뭐, 왜, 왜, 왜?
됐어. 엄마랑 말 안 해.
결국 이영은 헤라에게 마음을 닫고 혼자 집으로 가버리죠. 그리고 그 모습을 금과장이 모두 보고 있었는데요.
어, 버스 타는 것까진 봤어.
잠시 후
놀라셨을 텐데 좀 드세요.
처음으로 먼저 다가오는 금과장.
애 키우는 게 참 어렵네요.
그렇게 좋아하던 일 그만두고 칠 년을 집에서 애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자식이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고.
시시때때로 변하는 애들 마음을 엄마라고 어떻게 다 알겠어요.
이어 아까 일을 사과하는데
아까 차에서 미안했어요. 내가 말이 좀 심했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제가 더 죄송해요. 가뜩이나 심란하실 텐데.
그러더니 궁금했던 걸 물어보는 그녀.
그렇게 좋아했던 일은 왜 관두신 거예요?
그러자 헤라는 이유를 말해주는데요.
도망갔던 것 같아요.
부과장님, 어떡하죠? 어떡하죠? 아이가 화, 화상을 입었다고.
지금 회의 중인 거 안 보여, 소주임? 공과사 구분을 못해?
당시 육아에서 도망쳐 일에만 파묻혀 있었던 헤라.
육아에서 도망쳐서 일에만 파묻혀 살았어요.
자, 그럼 어떤 게 좋아? 인형 이가 아까 인, 어, 이거 인이라고.
아, 맞다. 제가 일에 미쳐 있을 때 저희 엄마가 저 대신 육아를 해주셨거든요. 억울했거든요. 제 커리어가 애 때문에 무너지는 게.
하지만
그러다가 엄마가 쓰러지셨고
하는 수 없이 일을 관둬야 했고
갑자기 엄마와 딸 두 사람의 보호자가 된 거죠. 그래서 결국 회사를 그만뒀죠.
그 후로 칠 년간 전업주부로 살았던 건데요.
막 우울증도 오고 <laughs> 좀 힘들었는데 애 학교 쫓아다니면서 에너지를 막 쏟으니까 또 뭐 괜찮더라고요.
그러나 그마저도 사실은 또 하나의 도망일 뿐이었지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것도 도망이었던 것 같아요. 일하고 싶은 본심으로부터의 도망?
그렇게 헤라가 자기 얘기를 털어놓자 조금씩 솔직해지는 금과장.
저도 그래요.
네?
슬럼프가 온 지 꽤 됐어요. 일은 예전처럼 안 되고 자존감은 바닥을 치고 이대로 더 다닐 자신은 없는데 퇴직하기는 무서워서 그래서 휴직하고 도망가려는 거예요.
그러자 헤라는
제 과거 생각하면 금과장님 휴직 말리고 싶어요.
진심을 다해 조언을 해주었지요.
제가 겪어보니까 도망친다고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이에 금과장은 헤라의 말을 곰곰이 되새겨보는데
제가 겪어보니까 도망친다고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엄마! 나 숙제 다 했어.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해주는 아들.
나 오늘 학원에서 엄마가 만든 거 봤다? 선생님이 먹고 있었어.
아들은 일하는 엄마가 늘 자랑스러웠고
그래서 내가 선생님이랑 친구들한테 자랑했어. 엄마 진짜 멋지대.
그랬어?
다음에 또 뭐 만들 거야?
그 질문에 금과장은 생각이 많아지고 있었죠.
다음
그렇게 많은 일이 있고 난 다음날
어젠 잘 들어가셨죠?
출근하자마자 헤라를 찾아온 금과장.
저 헤라 씨한테 할 말 있어요.
그건 바로 계속 일을 하겠다는 결정이었지요.
육아휴직 철회하기로 했어요.
네?
어제 헤라 씨 말 듣고 정신이 들더라고요. <laughs> 고마워요.
아니, 제가 고마워요.
이에 크게 기뻐하는 헤라.
잘 생각했어요. 진짜, 진짜 고마워요.
<laughs> 앞으로 잘 지내요, 우리. 같은 워킹맘끼리.
좋아요. <laughs> 어.
할 얘기가 뭔데?
그녀는 곧바로 지원에게 이 사실을 알리는데,
금과장 얘기 금과장 얘기 들었지? 휴직 철회한다는 거.
음, 금과장 휴직 철회 결정에 네 영향이 컸다면서?
금과장이 그렇게까지 얘기해?
그러자
근데 네가 금과장까지 퇴사 처리해주는 조건으로 과장 자리 약속한 건데.
지원은 과장 자리를 취소해버리고
네 손으로 금과장을 회사에 남게 했으니 과장직에 대한 약속은 무효야.
헤라는 크게 당황하죠. 결국 헤라는 힘들게 얻은 재취업 기회를 인턴으로 마무리하게 되는 걸까요?
금과장 얘기 들었지? 휴직 철회한다는 거.
그리고 지원의 이 끝없는 욕망은 대체 무엇을 향하고 있는 걸까요?
과장직에 대한 약속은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 잔혹한 인턴이었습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드라마 잔혹한 인턴 삼, 사화를 전해드렸는데요. 일, 이화에서는 동료들을 퇴직시키려던 헤라가 완전히 작전을 바꾸면서 보다 다채로운 갈등들이 진행되었죠. 그 과정에서 드러난 헤라의 현실적인 사연 덕에 그녀의 마음에 더욱 공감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 만큼 그녀의 앞날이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 오늘 영상에서는 미처 전해드리지 못했지만 냉혈한으로 보이는 지원 역시 과거에 어떤 사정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각기 다른 사정을 가지고 한 회사에 모인 이들이 앞으로 어떤 일들을 마주치게 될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티빙에서 잔혹한 인턴을 검색해보세요. 지금까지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 잔혹한 인턴 전해드렸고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기까지 드림텔러였습니다.